또 뭐냐?
<laughs> 보기만 해도 이뻐? 애기 좀 봐봐.
아이고 탐스럽다.
탐 싫어?
아이고 지금 애들은 또 저렇게 탐스럽더라.
이뻐?
그 순자 할머니 그 증손이 데리고 나오면 저래.
어.
얼굴이 저래.
저렇게 생겼어? 이뻐?
저래. 이쁜 것도 아니고 저래 저래.
애들이 이쁘진 않지? 응.
이쁘진 않은데 저렇게 생겼어.
뿌, 뿌. 할머니 간지러워요.
아유,
귀에다가 그렇게 해주는 거야. 호,
아유 귀에다 대고 그래.
호. 음. 할머니 간지러워요.
아유,
귀여워서 그러는 거지.
또 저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어? 애기들? 백 일도 안 된 애들이잖아.
몰라 백일 지났나?
음, 수자 할머니 애기도.
어떤 때 안고 나왔어.
아, 그럼 손주 며느리가 저기에?
며느리가
싼 저기 해줘? 아, 며느리가 저기를 해주는 거야?
며느리가 손주 딸이지.
음.
할머니 증손.
아, 증손주. 할머니, 소리대장 할머니. 간질간질 소리놀이 재밌어요.
<laughs> 저까지 그 재밌는 거야.
응, 애기니까. 또 해달래.
아이고야.
응, 할머니 또 해주세요. 호, 호, 호. 아, 간지러워. 애기는 좋아하지. 뭘 해도.
웃는 거지 저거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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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가지고.
웃고 있는 거지.
웃고 있는 거지.
에야 좋겠다.
응, 애기들은 저때 제일 좋지 뭐.
좋겠다.
<laughs> 좋겠다. 엄마 안 좋아요?
좋지.